우리는 댸니쇼.
D&E 댸니쇼. 아 뭐야 이제 누가 방송 방해해. 누가 자꾸 내보내.
아, 몰라요, 뭐.
저기 시큐리티, 여기 네이버에 시큐리티 없나? 누가 자꾸 저 문에서 두들기고 지금 우리 소중한 별님 사연 읽고 있는데 지금. 어?
좀 생방송 중에 예의 없게, 어?
뭐야, 총 없어?
야, 들어와.
너 이리 와봐봐. 앉긴 어딜 앉아. 너 엎드려 뻗쳐. <laughs> 됐어, 그러고 해.
진짜.
이러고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불꽃 카리스마 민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니 뭐 왜 자꾸 우는 거예요?
네.
아니 왜 자꾸 저를 섭외하시는 거예요?
우리 좋아해요?
아, 좋아하죠. 형 너무 좋아하지.
아 설렜네. 왜 우리 불러주지도 않고. 됐어, 그만 얘기해요.
내가 분명히 형들 초대했는데 형들이 안 나와줬고,
방구를 끼고 있어. <laughs>
아니, 우린 들은 적이 없어요.
창민이 형은 초대했는데 창민이 형은 나와줬어.
우린 진짜 못 들었다니까요.
형들 좀 매니저 형들 얘기에 귀를 좀 기울여요.
아니,
아니 우리한테
어?
그거를
직접 연락했었어야지.
너는 왜 이렇게 정없이 왜 딴 사람 통해서.
어?
형들이 직접 섭외했을 때 이렇게 야 나와 하면 내가 나오고 야 가 하면 가는 그런 사람이 있냐고.
우리 사이에 중간에 매니저가 껴야 돼?
아 있냐고. 웃지 말고 형. 있어 없어?
없어!
야, 네가 짱이다 임마.
고마워.
고마워 형.
여주인공이랑 이제 최수빈 씨랑 키스씬이 그렇게 화제가
네. 네.
뭐?
됐었다.
왜 이렇게 놀래요?
사귀지도 않는데 키스를 했다고?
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 나도 형 공격한다. <laughs> 일을 한 거잖아, 일을. 비즈니스를 한 거잖아, 비즈니스. 형 키스씬 있어요, 없어요?
에?
저 없어요.
드라마에.
없어요, 없어요.
진짜 없어요?
네, 없어요. 진짜 없어요.
저 해보고 싶어요.
<laughs>
<laughs>
부럽다.
노래 잘하는 민호 오빠도 좋지만 전 연기하는 민호 오빠의 모습도 너무 좋습니다. 그중 민호 오빠의 첫 베드신을 잊을 수가 없어요. 나름 베드신인데 왜 전 오빠가 사이드 플랭크 한 것 같죠? 다음 작품 생각해놓은 거 있나요? 어떤 역할 하고 싶은지도 궁금합니다.
아 그런 것 같다.
어깨 넓은 민호 오빠 늘 응원합니다. 라고 보내주셨는데, 아 근데 이거 나 해명하고 싶은데, 네.
아 이거 사진이, 이게 장면이 근데 사진이 그렇긴 하다. 이렇게 버티고 있는 것 같은데 사이드 플랭크로.
이게 저 제, 네. 이게 버틴 게 아니라 베개에 제가 이렇게 벤 거예요.
네. 아, 야, 저 어플 아니야?
<laughs> 이거
왜 또 있냐, 근데?
아니 떠 있는 게 아니라 저기 주먹이 이렇게 있잖아요. 주먹을 벤 거예요. 이렇게, 예, 이렇게
주먹을 한 거야, 이렇게?
주먹을 벤 거야?
주먹을.
아
그래서 근데 이게 머리로 쓱 들어가니까 그렇게 보이더라고.
저거 합성이에요?
합성 아니에요.
합성 아니야?
하나, 둘, 셋!
아니 감고 있잖아 이거는. 아, 보여. 감았어 방금. 아니 안 감았어. 야, 눈 시려, 눈 시려. 그래, 눈 시려 이거. 여기 내가 하나도 안 아파. 어, 내가 진짜 난 방송 끝날 때까지도 할 수 있어. 내가 질 것 같아요? 어, 근데 이것도 눈 시렵다. 어, 감았어, 감았어.
대단하다. 자 그럼 불꽃 카리스마 세레머니 해주세요.
또 이 슬램덩크의 또 불꽃 남자 정대만 스타일로.
네.
우와.
우와. 진짜, 어우.
뭐야, 어디가 갑자기요?
저 형들 뭐야 갑자기? 왜 나가요? 뭐야? 갑자기 왜 나가? 아니 이렇게 방송을 막 해도 되는 거예요? 호스트가 바뀌었네요. 민호의 댸니쇼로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자, 7번 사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저 형들 왜 나갔어? 아니 뭐?
공! 야, 공을 여기다 주면
야, 공을 너무 야!
어?
어떡해!
공을 너무 많이 날렸잖아.
아우!
뭐라고?
공을 너무 많이 멀리, 멀리 날렸잖아.
아, 그 주워 온 거예요?
야!
공 주워 온 거야?
야!
주스러 갔다 왔잖아.
야!
아, 그런 거예요?
여기까지 던지네요.
진짜 갑자기 왜 나갔어 진짜로?
공 주스러.
공 주스러?
어. <laughs>
진짜 당황하더라.
어? 아니 당황한 게 아니라 나는 형들이 진짜로 미쳤나? <laughs> 정말 아니 아무리 방송이 형들 거여도 그렇지 이렇게 막 한다고?
우리는 댸니쇼!
D&E 데니쇼.